한때 아름다움으로 알려진 빛나는 숲이 있었습니다. 숲은 푸른 나무들과 싱그러운 꽃들이 풍성하게 피어 있었고, 동물들은 서로를 돌보며 평화롭게 살았다. 하지만 어느 날 숲에 이상한 변화가 찾아왔다. 작은 동물 리틀은 반짝이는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비추는 숲에서 나타난 노인 나무를 발견했다. 노인 나무는 리틀에게 왜 숲이 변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기로 했다.
리틀, 옛날에는 이 숲이 무척이나 아름다워 보였어. 하지만 이제는 다른 모습이 되었군.
노인 나무는 우중충하게 말을 꺼냈다.
노인 나무님, 왜 숲이 이렇게 변한 거죠? 어떻게 무너져가고 어둡고 슬픈 모습이 되었을까요?
리틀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물었다. 노인 나무는 깊게 한숨을 쉬고 말했다.
리틀, 이런 변화는 바로 기후위기 때문이야. 지구온난화로 인해 기후가 변화하면서 야기되는 문제야. 인간들의 탄소 배출과 환경 파괴로 인해 자연의 균형이 틀어졌어.
기후위기? 그건 무슨 뜻인가요?
리틀의 목소리에 궁금증이 가득했다. 노인 나무는 리틀에게 가까이 다가와 이야기를 이어갔다.
기후위기는 지구의 기후가 극적으로 변화하는 문제야. 급격한 기온 상승, 자연재해의 증가, 건조와 홍수 등이 초래되는 거야. 이런 변화가 숲과 동물들의 생태계에 막대한 영향을 미쳐.
리틀은 목소리를 높여 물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죠? 숲을 회복시키고 기후위기를 막을 방법은 없을까요?
노인 나무는 작은 씨앗을 부드럽게 흔들며 말했다.
리틀, 숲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해. 우리는 숲을 회복시키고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노력해야 해.
리틀은 그 말에 마음을 다질게 마음먹었다.
노인 나무님, 우리는 함께 숲을 살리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작은 새싹을 심고 나무들에게 물을 주며 숲을 회복시키고 말라 죽은 잎을 이용해 특별한 식물을 재생시킬 거예요.
동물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전하며 함께 모여 숲을 살리기 시작했다. 작은 새싹을 심고 나무들에게 물을 주어 숲을 살리는 것은 물론 말라 죽은 잎을 이용해 특별한 식물을 재생시키는 방법도 찾아내었다. 동시에 리틀과 그 동물 친구들은 인간들에게 기후위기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해 힘써왔다. 유기농 농사와 재생에너지 사용을 촉진하며 쓰레기를 분리배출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등의 노력을 했다. 하지만 그럼에도 기후위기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 그러나 리틀과 친구들의 작은 노력이 변화를 만들었다. 그들의 힘찬 노력은 전 세계에 퍼져 기후위기에 대한 인식을 확산시켰다. 리틀은 작은 몸짓으로 미래를 위해 기후위기에 대한 인식과 행동을 전파해야 한다는 사명을 느꼈다.